유형 연습 일 번, 이 번. 여보세요? 원피스를 주문해서 어제 받았는데 좀 작아요.
그럼 큰 사이즈로 바꿔서 보내드릴까요?
금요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? 금요일까지 안 되면 환불하고 싶어요.
죄송합니다. 오늘 보내면 다음 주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.
그럼 그냥 환불해 주세요. 환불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주문하신 원피스를 저희 회사로 보내주시면 확인한 후에 환불해 드리겠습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 여보세요? 원피스를 주문해서 어제 받았는데 좀 작아요.
그럼 큰 사이즈로 바꿔서 보내드릴까요?
금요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? 금요일까지 안 되면 환불하고 싶어요.
죄송합니다. 오늘 보내면 다음 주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.
그럼 그냥 환불해 주세요. 환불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주문하신 원피스를 저희 회사로 보내주시면 확인한 후에 환불해 드리겠습니다.
일 번, 이 번.